오늘의 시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시구는 특별한 분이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이 준비했을지 빅보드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시구자는 바로 접니다. 네. 랜더스 오리온이 이기고 위닝 시리즈 달성해 봅시다. 박수와 함성 오 초간 발사!
삼 번 타자 최정 선수가 첫 타석을 맞습니다. 초구를 때렸는데 높게 중견수 뒤쪽 뻗어갑니다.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선제 투런아치 최정. 이 홈런으로 최정 선수는 사 루타를 추가하고 역대 케이비오 리그 이승엽 감독을 추월하는 사천칠십팔 루타째를 기록하며 단독 이 위에 올라섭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우측으로 가는데요. 넘어갔습니다. 밀어친 홈런 고명준. 홈런을 경계해야 하는 군악에서의 에런 윌커슨 벌써 피홈런 두 개째. 이번 주인공은 랜더스의 진영 일루수 고명준 선수입니다.
좋지 않다. 이런 것도 캐치를 굉장히 잘하는 포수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잡아당긴 타구 일루수 끌어냈고 투수 베이스 커버 타이밍 싸움 세이프 선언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홈으로 들어옵니다. 최지훈도 삼 루까지 선택하는 이번 공 밀어쳤습니다. 일, 이간의 안타. 이 루에 있던 발빠른 주자 정준재가 홈으로 충분한 타이밍에 들어왔습니다. 네. 오른쪽, 야, 그러나 이루수 김성현 라인 드라이브 아웃.
헤쳐나갈 필요는 있죠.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스윙. 일단은 스트라이크 카운트 두 개를 먼저 벌어놓고 있는 조병현 투수입니다.
자,
또 하나 떨어뜨립니다. 삼 구 삼진 조병현. Two and two 때렸습니다. 높게 낮고 지점 포착. 쓰리아웃 경기 끝. 손에 땀을 끝까지 쥐게 했던 유통사 더비의 마지막.
오랜만에 선발 출장으로 나갔는데 최대한 팀한테 도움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주자 이, 이 루였으니까 이 루 주자였는데 타구가 치자마자 저는 홈에 달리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코치님께서 돌리, 어, 팔을 돌리셔가지고 그래서 아 이건 홈 되겠다 해서 일단 뛰었는데 아 딱 타이밍이 좋게 네, 세이브 됐던 것 같아요. 네. 타격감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첫 타석에는 약간 오랜만에 나가서 그런지 뭔가 밸런스가 안 잡히긴 했는데 코치님이랑 친구나 뭐 선배님들이 다 괜찮다고 그냥 자신 있게 두- 하면 너는 어차피 잘할 거라고 그래가지고 자신 있게 하다 보니까 어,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아요.
캔디보이즈 팀들이 되게 잘하고 있는데 캔디 한번 쳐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언제 언제 말이요?
지금은 안 돼요.
지금이요? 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laughs> 손동작 누가요?
어, 준비했다고 하시던데.
제가요? 이거 근데 이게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너무 오랜만에 돼가지고 오늘도 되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만약에 선발이든 뭐 백업이든 나가서 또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